안녕하세요, 프래스입니다. 오늘은 오토바이 engine을 정비할 건데, 정비하기 전에 간단히 누구나 알고 계셔야 되는, 바이크마다 오일 체크는 못해도 2000km 이내, 1000에서 2000에서 간단하게 점검하시는 게 좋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점검을 하다가 이렇게 engine 오일이 조금씩 소모되는 걸 확인해서 점검 주기를 한 500km 정도에서 점검하고 계속 오일을 넣으면서 주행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소모되면은 수리하는 게 가장 좋지만, 수리하기 전엔 충분히 engine 오일을 보충해 주시면서 타셔야 됩니다. engine 오일이 이렇게 소모되는 경우 보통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engine 내부에서 외부로 오일이 누유되던가, 아니면은 실린더를 통해서 외부로 연소가 되면서 소모되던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바이크는 그냥 간단히 보시면은 이렇게 머플러 끝이 상당히 지저분한데, 요걸 보면은 engine 실린더를 통해서 오일이 연소돼서 외부로 나간 걸로 거의 확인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연소되는 바이크는 보통은 일단 실린더와 실린더 링 쪽에서 누유가 돼서 오일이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 부품을 주문해서 저는 교체하겠습니다. 보통 자가정비 하시는 분들은 조금 하기 어려운 부분이라 넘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거는 engine 오일 체크 꼭 하시고요. 이젠 engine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각종 커넥터랑 이런 연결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다 제거해 주셔야 되고요. 그러기 전에 매뉴얼은 꼭 봐주시면 좋고요. 또 사진 같은 경우에 또 몇 장 남겨놔서 이런 호스 방향이나 이런 거를 틀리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인 engine과 차대에 연결되어 있는 부품들을 대부분 제거했습니다. 자, 요 정도 다시 재조립하려면 조립은 쉽지만 방향성 같은 게 조금씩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사진으로 찍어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제는 포크를 탈거하고 engine을 빼겠습니다.
됐습니다. 요 볼트도 기본적으로 높이가 조금씩 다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면서 천천히, 여기까지 왔으면 상당히 작업은 많이 됐고, 여기 engine 내부만 조금 신경만 써주시면 되기 때문에 많이 오신 겁니다. engine 내부를 작업하실 때는 라텍스 장갑을 추천드리지만 여기 없기 때문에 그냥 비닐 장갑 쓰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그냥 손으로 하려고요. 일단 이 정도 여셨으면 밸브 간극은 꼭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밸브 실 교체나 매핑 정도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힘받는 구조 같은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풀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한 번에 한쪽만 다 풀지 마시고, 자, 여기 내부에 보면 드로우 핀 이런 거 꼭 없으면은 큰 문제가 되니까 조립하실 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tensioner만 뒤로 후퇴해 주시면 여유가 생겨서 쉽게 뽑을 수 있습니다. 짠. 조립하실 때 이 tensioner 다시 감고 꼭 조립하셔야 되고요. 자, 이런 가스켓 같은 경우에 소모품이라 이렇게 오픈했으면 꼭 교체하셔야 되고요. 배기 쪽은 조금 양호하지만 돌려보면 이 흡기 쪽은 살짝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요거까지 교체하시면 좋겠지만 이게 자가정비가 아니라 직접 교체하시면 이 scooter 전체 가격이랑 거의 맞먹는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도 제가 하더라도 요 실린더까지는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도 일단 타는데 문제 없어서 요 상태로 Piston과 Piston 링을 교체하고 조립하겠습니다. 이거는 사용할 건 아니지만 분해하기 전에 꼭 한번 봐주시던가 아니면 남겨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보시면은 T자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top ring이라고, T, top ring이라는 뜻이긴 한데 둘 다 사이즈나 동일하고 문제는 색깔만 다릅니다. 이게 매뉴얼에는 나와 있지 않아 가지고 이 전에 있던 피스톤 링을 확인하셔서 꼭 맞춰서 조립하셔야죠. 자, 이 오일링 같은 경우에는 안에 턱이 져 있기 때문에 먼저 끼셔야 되고요. 낄 때는 최대한 기스 안 나게 끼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끼고 돌려서 한 바퀴. 각도는 여기에서 저는 맨 뒤쪽이니까 여기 버려지신 데 보이죠? 그러면 여기 배기 끝부분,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보통 여기 인쪽에 기스가 많이 나서 여기 쪽을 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끼시고요. 사이드 레일도 매뉴얼마다 조금 다릅니다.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오일링이 이쪽으로 가 있으면 사이드 레일 한쪽은 20mm, 그리고 다른 한쪽은 20mm 이렇게. 자, 끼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끼실 때 너무 맞춰서 끼실 필요는 없고요. 낀 상태에서 살짝 돌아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2차 꼭 조립하실 때 여기 T마크가 보이는데 이게 꼭 위로 올라가야 되고요. 이렇게 잡고 한 바퀴 넘기고 이런 식으로, 여기 하고 여기. 이게 완벽히 뭐 120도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압축 때문에 120도 가까이 맞추는 거지 뭐 한 5도 10도 틀어진다고 해서 engine과 영향은 전혀 없고요. 자, 이 가스켓 부분은 깨끗이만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칼을 이용하던 아니면 처음 하시는 분은 가스켓 리무버 이용하시면 상당히 좋고요. 자, 이제 아주 이 부분은 깨끗해졌습니다. 기스 안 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저 살짝 나긴 했는데 역시 좀 비싼 바이크는 저도 신경 써서 하는데 이런 거 싼 거는 조금 대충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참고로 자가정비입니다.
이젠 Piston을 껴주겠습니다. 인이 이렇게 밸브가 넓은 쪽이기 때문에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조립하실 때 전용 구리스나 아니면 오일 꼭 도포해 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이제 스낵 링을 껴주실 차례입니다. 스낵 링 같은 경우에는 오픈된 부분이 있고 여기 Piston 같은 경우에 오픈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겹치면 안 되기 때문에 낄 때는 겹쳐서 넣더라도 꼭 회전시켜 주시고요. 180도, 90도, 최소한 90도 이상만 회전시켜 주면 됩니다. 일단 순서대로 가스켓 먼저 껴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 실린더랑 Piston이 들어갈 때 초기에 손상이 되는 걸 막기 위해 꼭 오일이나 구리스를 꼭 발라주셔야 되고요. 됐습니다. 자, 이제 부드럽게 껴주시고요. 장갑을 끼면은 먼지가 들어가서 안 좋은데 저는 그냥 끼겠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헤드 조립하겠습니다. 자, 이제 캠 체인 샤프트를 조립해야 되는데 조립할 때 이 tensioner 끝까지 후퇴시켜 놓고 조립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tensioner를 분리하셔서 교체하시던가요. 자, 이렇게 걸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타이밍을 맞춰야 됩니다. 캠샤프트가 tensioner를 풀면 최대한 뒤로 가기 때문에 뒤로 간 상태에서 이 큰 홀이 위로 가 있고 나머지 두 개가 이 케이스와 일직선이 맞춰주면 됩니다. 이 캠샤프트 홀더는 꼭 분할해서 잠그시니까 이 점 유의하시고요. 조립하기 전에 이 빠진 오일은 다시 재공급해 주시고요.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동성은 양호하고요. 소음과 출력 부분은 전과 동일하게 이상이 없습니다. 최고 속도는 미비하지만 1km 정도 증가됐습니다. 추가로 이 앵글은 고프로 맥스를 이용한 거고요. 다음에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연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비는 1km 정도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끝에 묻는 매연도 사라졌고요. 부품 비용은 6만원 정도에 작업시간은 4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결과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꼭 건강하시고요. 이상 프래스였습니다.